제가 오늘 마이크를 드디어 샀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샀습니다. 어저께 저녁에 창가테, 송코님 그러지 마. 여자 다리? 어디? 어디? 아, 비치는 거? 어? 미쳤다. 미쳤다, 눈. 여자 다리인데 진짜? 송코님 해명 좀. 송코님. <laughs> 요새 솔론이 그런 소리 다 했단 말이야. 우리한테 불과 며칠 전에. 여자가 아니라고? 여자가 아닌데 이렇게 한 팬츠를 입는다고? 10월에? 반대편 테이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면 들켜가지고 그러는 건가? 아, 왜 갑자기 틀몽어스 하는 기분이지? 이게 진짠지 아닌지 다시 한번 파볼까? 이거는 내부에서 바깥을 찍었는데 바깥이 이렇게 되면 카메라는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이것도 다리잖아. 다리인데 뒷 테이블이다? 앞 테이블은 어딨어? 본인이 앉은 앞 테이블은? 응, 그래. 여자랑 있었지. 응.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laughs> 인포 잡았어. 거의 이거는 인포 이렇게 조용히 넘어갈 수 있었는데 벤트를 탔어, 눈앞에서. <laughs> 아, 이걸 벤트를 타버리네. 알았어, 내가 그럼 검증 한번 가볼게.
검증? 상황 검증.
아, 좀 어려운 문제. 아, 이거 진짜 쉬운 문제 하나 가볼게요.
아, 뭐 이런 문제까지 준비했어요? 와, 스트리머네. 스트리머야.
아니야, 준비한 게 아니고, 이거 아니고 어느 거지?
음.
이건가? 이거,
씨발년아!
어? 그래, 너무 쉬웠지? 응, 너무 쉬웠어.
아이.
어. 아, 저 903동님이 뭐 질문하셨는데, 저 우왁굳님 시청자입니다. 팬치. 팬치 시청자입니다. 저는 스트리머가 아니고, 시청자입니다. <laughs> 저 그러면,
마쿠형, 나야. 팬치.
왁굳형, 나 침팬치.
마쿠형, 나 트팬치.
20대 뭐 초반이 됐든 후반이 됐든 아주 반짝이는 그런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한 번이라도.
음.
그 시절이에요, 그 시절.
저는 제일 반짝일 때가 진짜 30대 후반이었는데.
뭐 그때 올 수도 있죠, 사람이.
음, 음.
음.
아니, 그때는 20대는 그냥 젊어서 젊은 건데, 30대 후반에는 30대 중반에 노화를 겪다가 30대 후반에 회춘을 한번 했거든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그게 제가,
어우야. 어. <laughs>
아, 나 이거는 진짜, 이건 과학적인 설명인데,
음.
삼투압이라고 아세요?
아, 네, 알죠.
네, 삼투압이 이게 김장 같은 거 하면 그 밀도가 이렇게 소금을 치면 소금의 그 밀도가 커지니까 밀도가 적은 배추 안으로 소금 성분이 들어가서 절여지는 거잖아요.
음. 아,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밀도가 큰 곳에서 적은 곳으로 이동을 한다잖아. 이거는 과학이야, 과학.
음. 음.
그게 이게 사람이 기가 있잖아. 그때 왁굳님이 얘기하셨던 차크라, 생명력, 어, 기.
음. 아, 아, 차크라. 음.
근데 기도 약해져.
음.
나이가 들수록. 근데 이제 만나면 기가 더 밀도 있는 쪽과 기가 약하면 당연히 밀도가 이렇게 적겠죠?
뭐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럼 이제 그 밀도가 이동을 하는, 네.
아,
이게 그냥 회춘에 대해서 보통 현실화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아, 흡성대법을 시전하셨다.
흡성대법 나 뭔지 몰라. 처음 들어봤어.
아, 애들 다 아는데 지금.
아, 생명, 생명의 신비.
예, 뭘 흡수를 하셨나요?
생명의 신비를 체험했다.
이게 뭐 뭘 이게 뭘 삼투압으로 흡수를 하셨나요?
기, 기, 기.
기? 아, 기.
어, 응, 기라고 하면은,
아우, 앞에 한 글자를 막 붙이고 싶네. 아우, 어우.
아, 아예. 근데 진짜 이게 사람들이 말로만 뭐 회춘이란 단어를 들어봤지, 목, 목도한 사람은 잘 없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게 제가 30대 중반에 흰머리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농담 안 하고 흰머리가 없어졌어, 그때.
30대 중반에. 음. 음. 와.
응. 진짜 너무 놀라워서 제 주변 친구들이 돈 많이 들여서 피부과 다니고 막 미용 시술 받고 막 이러던 애들인데
음.
그 돈 거기다 쓸 필요 없다. <laughs>
아니, 그걸 어떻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회춘을 했냐고. 나도 그 방법이 조금 궁금하긴 해요.
연애지 뭐.
예?
아, 연애.
예, 연애.
아, 연애. 흡성대법이네.
흡성, 나 그 단어를 모르겠,
어? 그렇지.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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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흡성대법 맞죠, 이거?
나 그 뜻을 몰라.
맞지? 맞네, 맞아. 했네, 했어.
나무위키?
<laughs> 했네, 했어.
나무위키?
아, 나 했네, 했어. 어?
이거 봐도 되는 페이지인 거죠? 아우, 말이 왜 이렇게 힘들어?
예. 흡성대법 어렵지.
한자가 왜 이렇게 많아? 내용,
흡성대법을 했네.
약점과 부작용을 알고 싶다. 아, 좋아요.
그거를 잘 흡성대법을 하는 중에 방해를 받으면 주화
아, 방해를 받으면, 방해, <laughs> 방해를 받기는 쉽지는 않아요.
주화 임마를 입어요. 예. 주화 임마를 입어요. 음. 주화 임마. 어?
어, 방해, <laughs> 그 상황에 방해를 받잖아? 아, 이거는 그러면 주화입마가 문제가 아니라 정신적 트라우마가 생겨.
음. 음.
<laughs>
정신적 트라우마가 생긴다고요?
음,
음.
그, 예. 흡성대법 중 방해를 받으면 정신적 트라우마가 당연히 생기겠죠?
음.
저는 방해를 안 받아봐서 모르겠는데.
뭐 저도 방해를 받아본 적이 없어서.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 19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방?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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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운데?
나 나온 동영상 하나 있는데.
<laughs>
하나 보여줄까? <laughs> 동영상.
뭐라고요? 잠깐만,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죠.
응?
나 나온 동영상이 있다고?
예.
어우야.
아니, 근데 이게, 아, 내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얼굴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네.
하, 안 나왔던 것 같긴 한데. <laughs> 이거 진짜 내용이, 어감이 이상하다, 그쵸? 얼굴이. <laughs>
맞아요. 나 나오는 동영상이 있긴 한데 내 얼굴이 나오나 안 나오나 잘 모르겠다.
음, 음.
어우야.
이게 로케를 띈 거거든요. <laughs>
어우야. 내가 나오는 동영상이 있는데 얼굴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다.
로케를.
음.
장소는 호텔이고요.
게다가 이게 그 노루님이 엄청난 관종이에요, 이게. 음. 엄청난 관종이야. 음.
아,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말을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다. 제가 그러니까 그 얘기 했잖아요.
이건
지금 이 상황에서는 <laughs> 우리가 뭔 얘기를 해도 그쪽으로 갖다 붙일 수가 있게 되는 거래. 내가 그렇게, 아니, 상황을, 정말 상황을 그렇게 만들려고.
와, 이거를 우리한테 뒤집어 씌운다고요? 혼자 지금 그렇게 얘기해 놓고 자기가 아까도 주화입마 뭐 회춘, 그렇죠 여러분들? 회춘 얘기하지 주화입마 얘기했지. 나 나오는 동영상이 있는데 얼굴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다. 장소는 호텔이다. 이거 자기가 얘기해 놓고 우리한테 막 뒤집어 씌우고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응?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되게 짧아.
어.
진짜 몇 초 안 되는데.
아니 이러다가 우리 다 영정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보고?
<laughs> 이게,
아 이거 우리 보고 아니 우리 살고 싶어.
저는 출연이라기보다 출연, 뭐 나오긴 나오는데, 제가 연출을 한 거예요.
음. 음.
이거 근데 소리가 진짜 크거든요. <laughs> 비명 소리가.
와. 이래 놓고 또 우리한테 뒤집어 씌운다. 그지? 이거 우리한테 뒤집어 씌운다. 100%다 100%. 비명소리 소리 크다 조심해라.
<laughs> 그래서 볼륨 약간 조심하시고 <laughs> 귀가 아플 수도 있어.
어? 와.
잠깐, 그냥 나 혼자 한 번만 봐봐야겠다. 잠깐만. 얼굴,
그거 우리 같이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 제가 왼쪽 모니터로 옮겨서 잠깐만. 소리는 아마 들릴 건데. 이게 몇 초, 25초밖에 안 돼요.
아, 진짜.
나 얼굴 조금 나온다. 약간 나오는데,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뭐 이 정도는 나올 수 있다. 어. 네, 몰카가 맞는데, 이게 뭐였냐면, 사실 별거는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조카 두 명이랑 총 세 명이서 대만으로 여행을 갔어요.
<clears throat>
근데 나는 본래 못 가는 거였어.
음.
다른 뭐 일이 있어서. 근데 막판에 일정을 바꿔서 나도 가려고 했는데 간다는 말을 안 했어. <laughs> 그러고서 언니가 어느 호텔에 머물고 어느 비행기로 가고 이걸 다 알아내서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일찍 도착해서 호텔에 도착해서 언니 그 IT 그거 있잖아요.
음. 음.
그 예약증 그거 보여주고 내가 이거 예약자는 아닌데 언니가 맞고 그리고 그때 가족관계 증명서 뭐 이런 거 막 영어 영문으로 된 거 혹시나 몰라서 출력해서 가져가서 가족이 맞다.
음.
<laughs> 근데 내가 장난을 치려고 미리 와서 준비하고 있으니 호텔에 들여보내달라.
음.
그리고 언니가 좀 이따가 와서 체크인할 때 내가 먼저 누군가 와서 체크인했다는 사실을 알려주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열쇠를 줘라. 그러고서 저는 혼자 들어가서 화장실에 불 끄고 그 이렇게 혼자 기다린 거야.
음.
계속 올 때까지. 몇 시간을.
아.
<laughs>
김새네. 스포충, 스포충. 아 김새네.
아니, 근데 이 상황까지는 알아야 그 뒤에 그냥 언니를 만난 장면이야, 이거는.
김새 스포충, 스포충.
몇 시간 혼자 화장실에서 이렇게 틀어박혀 있다가, 이렇게 제가 그, 뭐지?
음. 음.
체크인하는 거기다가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 전화벨만 한번 해줘라. 언니 올라올 때.
음. 그 있었구나.
틀게요. 틀어볼게요. <laughs>
응.
대성통곡했어, 우리 언니.
어, 나도 깜짝 놀랐다.
진짜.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다. 제가 아까 그 얘기까지 하면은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서 진짜 호텔이었고 <laughs> 목욕 가운 입고 있고 로케 갖고 머리 적셨고. 네.
이 묘사만으로 사람들을 좀 흥분시켜 놓고.
그러니까 정작 정작 근데 아니 근데 내가 어떻게 묘사를 해도 음,
<laughs> 그 마지막에 그 호텔 가운이 벗겨졌어야 돼. <laughs> 그래야 아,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봉고님 제가 한 2분 전에 했던 말 혹시 기억나세요?
아니요.
2분 전에 한 말 기억 안 나요?
뭐라 뭐 아 네, 엎드릴까요?
엎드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드리겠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아, 잘못했습니다.
봉고님, 제 생각에는 봉고님 뭐 썸이나 뭐 이런 건 모르겠는데 연애는 안 한 지 2년 이상은 됐을 것 같아.
네. <coughs> 아니, 이거를 이렇게 연관을 지으면 억울하죠, 저는.
음. 아니 그냥 그렇게 그 이거 그 목욕 가운을 그쪽으로 풀어나간 게 은연중에 자기의 그 막힌 어, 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아, 이걸 또 그런 식으로 또 끌고 간다고요? 이 이야기를? 어. 이야기를 또 그렇게까지 또 끌고 간다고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다시 우리 어떻게 건전한 얘기 뭐 하지?
어? <laughs>
과학 얘기 아니 과학이래. 아니 과학이 아니라 <laughs> 과학 과학하지 말고 어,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 보자.
아니 과학 안 합니다.
<laughs>
과학 삼투압 안 합니다. 과학 안 할 거고요.
아니, 삼투압이라는 아니 삼투압.
한자 안 합니다. 한자 한자 안 합니다. 과학 빼고 <laughs> 빼야 될 거.
아, 네. 아.
한자 빼야 돼. 우리 건전하게 가기 위해 생명과학 뺍니다.
네.
<laughs> 음, 음.
생명과학. 무협지 빼야지, 무협지.
무협 빼야지.
무협지과.
소설이니까 그거 문학 빼야지.
음. 음.
운동? 운동 체육 빠져. 체육 빠지고. 그럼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지?
음.
그리고 나는 사실 양모공예를 시작한 게 그걸로 유튜브를 만들어 보려고 배운 거거든요.
음. 그래요.
근데 이것도 어찌 보면 ASMR 쪽이긴 해. 이게 이렇게 소리가 어마어마해.
음.
바늘이 꽂히는 소리가.
<laughs>
꽂히는, <laughs> 꽂히는 거에서 웃은 거 아니죠? 음. 네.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 사회생활 가능해요? 일상생활 가능하시냐고요?